안녕하세요. 노마에티비의 노마입니다. 저는 오늘 대구 동인동 이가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종각네거리, 종각네거리. 종각네거리에서 앞에 보시면 케이티고요. 여기는 국채보상운동, 달구벌 대종 있는 데죠. 종각네거리에서 동성로 쪽 말고 중구 쪽 말고 이쪽입니다. 신성시장 쪽으로 가다 보면 또 오래된 막창집이 하나 있습니다. 김치찜도, 김치찜집도 유명하죠. 오늘 저 미국에서 오랜만에 친구가 왔는데 제일 먹고 싶은 게 뭐냐고 하니까 막창으로 해서 하셔서, 그 친구도 이 동네에서 태어났고 저도 이 동네에서 태어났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동인동 막창집 한옥집 보이시죠? 김치찜 보이시죠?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 바로 이 집입니다. 버팔로 막창. 다섯 시 오픈인데 아직 문을 안 여셨네요. 지금 네 시 오십 분입니다. 오픈 들어오니까 조용하죠? 우측으로 테이블 이렇게 떠 있고요. 좌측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저희는 안쪽 자리, 화장실 안쪽입니다. 자, 버팔로 막창 메뉴판입니다. 참손 막창, 생막창 만 원이고요. 삼겹살 만 천 원, 소주 맥주는 사천오백 원, 추가 된장은 이천 원이고요. 공깃밥, 뭐 라면도 있고요. 창은 파를 넣고요. 기름찬도 많이 주시네. 고추도 좀 넣고. 오픈할 때 와가지고 사장님이 굉장히 건조하십니다. 여기 대구의 그 막장이죠. 자, 기본으로 상추 깻잎 주시고요.
소주 안 먹어?
양파장, 막장, 쌈무,
힘이 아, 너무 힘없어 보이고 막.
떡볶이, 어, 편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미국에서 온 친구입니다. 떡볶이 드리고요. 여기까지는 기본인데 이제 계란찜 나오고, 우와, 두부김치, 샐러드, 콩나물 이렇게 나옵니다. 잘 나오네요, 기본찬. 소주 한 잔, 콜? 콜. 네, 드시다 보면 콘치즈. 야, 이 집 뭐 살아있다, 살아있어.
자, 요거는 삶은 거니까 막창 장에 좀 많이 찍어도 돼요.
네.
담백한 맛이라고 고소한 거는 생막창보다 좀 덜 고소하거든요. 기름, 기름을 들어갔고.
안 바쁘실 때는 구워주십니다.
이다 이거 하면 조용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막창 나오기 전에 기본찬. 친구가 또 미국 갔다 왔기 때문에 너무 오래 찍으면 실례가 되니까 금방 찍고, 짠.
막창집에 웬 두부김치. 잘 나온다. 이것만 해도 뭐 여러분들 기본 차원으로 한 명 마시겠는데요. 아우, 김치 완전 새콤이네. 시큼시큼합니다. 막. 완전 묵은지네. 치즈. 이건 맛없으면 반칙. 계란찜 반죽 먹겠습니다.
삶은 먹고,
네, 막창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삶은 숯불 막창이죠.
삶은 삶은
생막창이 긴, 길다랗게 나오는 거. 예. 요게 여러분들 아시는 이제 기본 참숯 막창이에요. 우리 집에. 생막창은 이제 길게 나오는 거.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친구가 미국에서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두 가지 다 맛보라고. 저희도, 저희도 또 동인동 출신이기 때문에 제가 이 집 좀 아껴놨거든요. 나름 유명해지면 올라고. 아직까지 안 유명해서 죄송합니다. 더 유명해져서 나타나겠습니다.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 생막창은 조금 익어야 되니까 여기 조금 더 익기는 기다리고요. 순막창, 여러분들 아시는 기본 참순막창은 생막창에서 덜 고소, 고소하기 때문에 많이 찍어야 돼요. 장을 많이 찍어서 이렇게 고추하고 파하고 이렇게. 짠! 음! 와, 이 집 장이 완전 옛날 그 옛날이네. 높아서 고소하게 많이 진하지 않고. 요즘 막창집 가면요, 장에 너무 물을 많이 태워요. 근데 이 끝맛이 이게 고소한 맛, 이게 옛날 맛이거든요. 옛날 약간 정통을 고수하고 있고, 이 집이 꽤 오래됐어요. 선생님 물어보니까 한 십오 년 됐다고 하시네요. 요즘 킨 김에 자, 또 노마의 팁, 깻잎 향을 주기 위해서 한번 박수 때립니다. 때리고 안주벌 씌우면 안 되지만 두 개, 저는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 푹 찍어가 또 인간이 되려면 마늘 먹어야 되거든요. 생마늘 하나 올리고 양파 올리고 와사비 살짝 올려서 콩나물도 원래 나중에 구우면 맛있는데 콩나물도 올리면 맛있는데 지금 요렇게 일단 기본 요렇게 먹습니다. 쌈무 드실 분 쌈무도 괜찮고요. 이게 어떻게 맛없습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꼭 이렇게 드세요, 친구분. 그냥 마신 반칙 한 잔 따라가. 여러분들 지금 십일월이 왔고요. 날씨가 많이 찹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일교차 심하니까. 노마이가 여러분들 건강을 응원합니다. 짠! 사장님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타나 안 타나 이렇게 봐주신 너무 감사합니다. 친절하시네요. 들어와!
생막창. 이게 또 호불호가 있는 게 조금 더 고소하고 덜 고소하고 차이인데, 일단 이 집이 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이 장, 이 장이 진짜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이런 색깔이 원래 오리지널입니다. 요즘은 너무 막 막장도 많이 섞고 막 고추장도 섞고 해가지고 매콤한 맛으로 승부하는데 본연의 맛. 입 한번 헹구고요. 소주로. 그렇죠. 생막창이 조금 더 소프트하게 소프트하다, 그죠?
아무래도 좀 쫄깃하고
쫄깃하지만 소프트하고, 요거는 담백하고, 그 차이입니다.
담백하고.
그리고 여러분도 자랑 좀 해야 되겠습니다. 친구가 선물로 이런 거 보이시죠? 자랑 좀 하겠습니다. 제가 제까지 게 뭐라고 멀리서 왔는데 블루라벨 클래스. 아, 무거워. 빈통 아닙니다. 친구 고마워. 맛있는 거 오늘 많이 사줄게. 다 먹고 와. 짠! 된장찌개 시키시면 또 이렇게 고추 짠지하고 마늘 쫑 주시네요.
음. 해산물, 회, 뭐 이런 이런 숙성물 이런 거는 전부 썼거든.
막창 거의 다 먹었죠? 된장찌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술을 많이 먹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원래는 아시죠? 밥을 말면 금상첨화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또 이 차를 가야 되는데 된장찌개 두부가 좀 더 많고요. 그냥 평범해 보입니다. 평범해 보이는데 일단 먹어, 맛을 보겠습니다. 아, 된장찌개는 이게 거의 된장국같이 약간 안주 자극적이지 않고 찌개처럼 자극적이지 않고요. 딱 밥 말아 드시기 딱 좋네요. 이게 안주로 드시기 딱, 딱 좋은 맛입니다. 강하지 않고 좀 슴슴한 맛. 그럼 된장찌개는 얼마죠 그러면?
이게 이천 원.
이천 원, 요건 천 원, 밥 천 원. 이천 원, 천 원입니다. 할 게 없죠. 이렇게 말아 드시면 삼천 원에 소주 두 병을 더 드실 수 있지만 오늘 또 제가 또 이 차 촬영 가야 되기 때문에 술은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밥 한 숟갈 딱 먹고 보신 영상 마무리하고요. 주신 거 안 먹을 수 없죠. 또. 마늘쫑, 고추, 짠지. 어우! 새콤하게 맛. 죽이네. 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